안녕하세요. Avigaelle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54분 오전이고요. 날짜는 보자. Sunday, 일요일 8월 18일입니다. 제가 말을 천천히 한다고 뭐 암 걸리실 것 같다고 해서요. 제가 써가지고 좀 빨리 읽겠습니다. 제가 연습도 했어요. 아주 바로 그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누나들, 니들 말이야. 촌스럽기가 그지없고 허접해. 그리고 내가 방송을 하건 말건 뭔 관심? 관종? 웃기시네. 관종하고 싶어서 그쪽 채널 간 거 아니었나? 그래, 연장이나 갑질하면서 휘두르고 있으니 좀 살만한가? 물귀신? 나는 하늘에서 하나님이랑 같이 싸울 건데 누가 이길지 해보자. 뭐 눈엔 뭐만 보인다는 말 참 명언일세. 싸우는 거 보기 싫어 유튜브 떠나려다 니들 때문에 못 가고 있어. 어쩔래? 나도 내가 이 나이에 언제까지 이 짓을 해야 하나 하지만 나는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야. 아가들을 지키겠다는. 너희들처럼 여기서 보여준 마음을 한순간에 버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라는 것을 너희들을 보고 알았어. 그런 마음을 갖게 해주었지. 그러니 제발 니들 덕분에 좀 조용히 살자. 니들이 어떡하냐에 따라 내가 사라지냐 계속 머물러 있느냐가 달려있어. 알았냐? 니들이나 관종짓 좀 그만해. 멀쩡한 채널을 전쟁으로 핏물 들여놓고도 히히덕거리는 니들 꼭 벌받는 거 보고 싶다. 그리고 방장님, 당신은 뒷담화에서 제외됐다고 생각하면 그건 큰 착각이에요. 저도 제 눈으로 보고 제 귀로 당신에 대한 뒷담화 들었습니다. 허나 여기서 내가 그 이야기를 푸냐? 그런 것은 안 하지요. 그런 짓은 안 합니다. 왜냐하면 나를 믿고 말한 사람에게 대한 예의에 어긋나는 일이기 때문이고 예의란 이런 것에 쓰는 거지요. 그 말을 들어야 하는 아재의 마음이 다칠까봐 못하는 거예요. 내가 아재가 하는 모든 말들 자극으로 삼아 강하게 일어나라고 하는 말이지 당신을 상처내기 위해 하는 말들이 아니란 말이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그리고 꼬부랑 글씨가 다 영어는 아니에요. 잘 모르겠으면 외국어라고 하셔요. 아무도 영어가 아니란 말 안 해주시대. 알았죠? 이건 제 소심한 나의 복수예요. 나에게 한국말 잘못해서 그쪽 분도 안 걸리겠다며. 메롱입니다. 안녕. 빠이빠이.